구로 개봉점으로 놀러오세요.
어,
저는 이제 이브자리 본사에 이제 취직을 하게 되었었는데, 이제 지금 이브자리 본사에서 이제 근무를 한 지 10년 정도 이제 지났습니다.
네.
그에 따라 이제 수면 시장이 가면 갈수록 이제 커가지는 걸 느꼈고, 그에 따른 이제 미래 확신이 들어서 이렇게 매장을 차리게 되었습니다. 우선은 이제 이 앞에 이제 코스트코라는 몰이 이제 크게 생겨서 이제 유동인구가 많아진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되었고, 그래서 이 매장을, 이 위치를 이렇게 이제 알게 되어 이제 오픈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올해 5년 정도 되었습니다.
와, 5년이면,
아무래도 이제 소재나 여러 가지 부분에서 다른 침구 브랜드보다 더 이제 우월한 점이 많았기 때문에 써보시고 다시 그 제품을 똑같이 찾으러 오시거나, 아니면 어떤 베개 같은 경우도 체험을 해보시고 내가 써보고 내 가족에게 추천을 해줘서 다시 재구매율이 높았을 때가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저희 매장뿐 아니라 이브자리 많은 매장에서 이제 체험존이 이제 구비되어 있고 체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에 따라 이제 여기 보시는 여러 가지 베개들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토퍼들까지 다 이제 한 번에 원스톱으로 이제 체험을 하실 수 있어서 나에게 맞는 토퍼와 베개 그리고 이불까지 한 번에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이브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요즘 이제 고객님들이 숙면에 대해 이제 관심이 굉장히 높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 베개를 여러 가지 이제 기존에 있던 베개를 물어보고 거기에서 이제 업그레이드 되거나 고객님이 어떤 원하는 소재를 여쭤봐서 거기에 맞는 베개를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자금적인 부분이죠. 이제 자금적인 부분이 가장 힘들었지만 이브자리라는 회사는 이제 여러 가지 지원 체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지원 체계를 나에게 맞는 지원 체계를 찾아서 도움을 받으면 조금 더 이제 오픈이 수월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지금 현재 50평 매장을 하고 있지만 나중에는 더 큰 이제 100평 매장, 150평 매장으로 해서 더 많은 제품을 다양한 고객님들에게 보여드리는 게 제 앞으로의 미래의 꿈입니다.
어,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베개, 여러 가지 베개와 여러 가지 토퍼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이불, 그리고 천연 소재의 그 이불들까지 한 번에 원스톱으로 구매를 하실 수 있고, 또한 모든 제품을 체험을 함으로써 나에게 맞는 그런 침구를 저희가 최적화된 침구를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매일 하루에 8시간 사용하는 이불을 나에게 꼭 맞는 이불을 사용을 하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을 드립니다. 본사에서 이제 10년 동안 축적된 노하우와 이제 계속된 이제 지식을 가지고 여러분에게 이제 꼭 맞는 침구와 베개, 토퍼를 추천을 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꿀잠 주무시도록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로 개봉점으로 놀러오세요.